안녕하세요, 접니다. 지금 시간이 8시 23분. 오늘 금요일이고 병원 마지막 출근 날입니다. 어제 퇴근하고 동탄 갔다 와서 늦게 잤더니 엄청 피곤하네요. 일단 다 와가지고 제가 퇴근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뭐라 그래야 되지? 감상을 좀 남겨야 되나? 감상을 남기자면 이 보스버거, 이 참 좋은 버거 먹으러 왔습니다. 보이시죠?
맛있게 드셔보세요.
역시 버거는 야채가 없어야 돼. 이게 버거다.
Insert 한번 따요, insert.
아, insert 오케이. 자, 아니야, 이거 돼. Insert 따보겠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Insert. 대충 좋은 음악 나온다는 자막. 대충 설빙 와서 멜론 빙수 먹는다는 짤. 저는 거의 집에 왔고요. 아, 피곤하네요, 정말. 제가 병원 실습을 10주간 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고 10주 동안 좀 불합리하고 화나는 일도 많고 그랬는데 이거를 견뎌내는 게 어른이 아닌가, 이렇게 나도 어른이 돼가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여기는 김해고요. 고향 내려왔는데 오늘은 다시 서울 올라가는 길에 대전 가서 성심당까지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지금 5시 반이고요. 첫 차 타야 돼서 얼른 출발해볼게요. 현재 시각 8시 47분 출발. 이제 들어간다. 9시 42분. 저는 부티크에서 나와서 여기 본점으로 바로 왔습니다. 저 혼자 빵을 담아볼게요. 오늘 점심 해평 소국밥. 어떻노? 맛있나? 소고기 뭇국 맛 난다고 막 그러던데.
응. 그거 아니야? 다른 거야?
그거 맞아. 저는 서울역이고요. 오늘 베트남 갑니다. 서울역에 도심공항이 있어서 여기서 체크인하고 짐도 붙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저희는 147로 공항에 가는 중입니다. 뭐야? 누가 오는겨?
다 중국인들밖에 없어. 우리가 모르는 애들.
그러니까 신기한 광경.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 네.
누군데?
이 카메라에 잘생긴 사람이 있어.
누군데?
누군지를 몰라. 누구래?
저 모른대.
그래? 뭐야? 잘 모르는데 다 이렇게 찍고 있는 거야?
우리한테 모르는 거야.
누군데? <laughs> 야, 오, 누군지 아시는 분 제보 부탁드립니다.
아, 만? 아, 원.
원.
만동. 만동.
만동.
<laughs>
오케이. 500원짜리 바나나 튀김.
장사하는 거야?
장사해. 사람도 있어. 길바닥 반미 감성.
난 저 경덕이 의미를 모르.
오우야, <laughs> 잠깐만. 고수 맞아 이거? 기대를 훨씬 상회하는 맛이 난다.